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알트백배입니다. 자, 오늘은 베이직어텐션 토큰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 거건데, 지금 폼이 너무 좋아요. 베이직어텐션토큰 같은 경우에도 폼 자체가 지금 상승 추세로 움직이면서 계속 움직이고 있고요. 제가 이제 저점 한 번씩 찍고 나면은 크게 반등 주고, 저점 찍으면 반등 주고, 이런 패턴들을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이제 여러분들 좀 보기 편하게끔 이렇게 좀 예쁘게 라인들을 한번 잡아놓을게요. 자, 일단 보시면은 바닥을 찍고 올라오고, 바닥을 찍고 올라오고, 바닥을 찍고 올라가는 식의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91선을 굉장히 중요하게 지지를 받아주면서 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이 구간에서 지금 지지를 받아주고 있는데, 단기적으로 지금 단기 이동평균선들이 골든 크로스가 나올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베이직어텐션토큰도 한번 눈여겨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도 들고 있고요. 시가총액은 뭐 아슬아슬하게 대를 달려가고 있기 때문에 시가총액이 뭐 그렇다고 엄청 가벼운 코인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엄청나게 무거운 코인도 아니라는 것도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지금 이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거는 단기적 저항 라인인데 357원 구간을 뚫어주면은 추가적인 반등이 나와서 한 440원대까지는 충분히 상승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 우리가 제 개인적인 생각에서는 저점이 점점 올라가고 있는 추세다 보니까 지금 우리가 노려볼 수 있는 거는 그 다음 목표가가 430원 이상은 충분히 간다라는 거를 저는 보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MACD도 골든 크로스가 나왔고, 그리고 stochastic 같은 경우에도 바닥을 찍고 골든 크로스가 나왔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더 올라갈 수가 있을 것 같다라는 거를 저는 일단은 보고 있습니다. 뭐 여러분들 제가 추천한 코인들 중에서 안 간 건 없죠. 다만 지금 제가 홀딩하고 있는 코인 중에서 마스크 네트워크 너무 아쉽게 잘 못 갔습니다. 지금 마스크 네트워크가 추가적으로 더 올라가줘야 되는데 아직까지 좀 애매모호한 움직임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지난번 방송에서도 말씀드렸던 바운드리스, 나는 바운드리스를 꼭 사고 싶다 이런 얘기를 들었었는데, 바운드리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 흐름 자체가 굉장히 나쁘지 않은 흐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바운드리스라든지 베이직어텐션토큰 이 두 개는 그래도 지켜볼만 합니다. 바운드리스도 시가총액이 가벼운 편이에요. 387억 원이기 때문에 얘도 여차 이 차례가 되면은 본격적인 반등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바운드리스도 꼭 꼭 눈여겨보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베이직어텐션토큰 같은 경우에는 수급이 계속 긍정적으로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얘도 계속 지켜봐야 됩니다. 어차피 얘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동평균선들이 지금 전체적으로 이격차가 좁아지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고, 앞전에 지금 이제 거래량이라든지 이런 걸 다 파악을 했을 때 2025년도 10월부터 거래량이 크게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꾸준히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고요. OBV도 계속 꾸준하게 올라가는 거 본다면은 지금 베이직어텐션토큰이 굉장히 큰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베이직어텐션토큰 같은 경우에는 또 이제 사기가 아니고 scam이 아닌 이유가 뭐냐면 브레이브닷컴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이 브레이브닷컴이라는 게 뭐냐면 여러분들 그 웹브라우저에 크롬도 있고 여러분들 뭐 이제 웨일도 많이 쓰겠지만 이 브라우저 중에서 이런 브레이브 브라우저는 사실 이게 보안이 되게 철저한 브라우저라서 사실상 이제 뭐 해커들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개인정보가 노출되는 거 싫어하는 사람들이 보통 이거 많이 씁니다. 근데 이 베이직어텐션토큰이 이 브라우저를 운영을 하고 있는 회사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사실 굉장히 좀 이제 우리가 베이직어텐션토큰으로 본다면 얘들은 그냥 광고로 먹고 사는 토큰 아니었나, 하지만 사실상 얘들이 가지고 있는 이 베이직 어텐션 토큰이 브레이브 웹브라우저에서도 실제로 토큰으로 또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이 굉장히 큰 메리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망도 나쁘지 않은 종목이고 은근히 저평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베이직어텐션토큰을 우리가 좀 지금부터 조금씩 조금씩 모아간다면은 얘도 진짜 목표가 1,000원대까지도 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절대 말이 안 될 거라고 생각할 수 있긴 하겠지만 제가 보고 있는 관점에서는 베이직어텐션토큰이 일단은 500원대만 넘어가준다면 1,000원대는 진짜 쉽게 올라갈 수도 있다. 왜냐면 지금 단기적으로 우리가 많이들 걱정하시고 많이들 우리가 고민하는 것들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해킹 이슈, 그리고 개인정보가 노출되는 이슈가 굉장히 많았었는데 요즘 들어서 이 보안에 대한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죠. 거기에 그 중심이 되는 게 베이직어텐션토큰이고, 그리고 얘들이 웹3 관련된 것들이 슬슬 사업을 확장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얘들이 엄청나게 많은 브라우저 기반의 블록체인 광고부터 시작을 해서 여러 가지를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베이직어텐션토큰이 뭐 1,000원대까지 가는 게 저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다라고 보고 있고요. 뭐 시가총액 같은 경우에도 뭐 1조 원 넘는 거면은 뭐 어려울 수 있긴 하겠지만 아직까지 시가총액 5천억이면은 충분히 그 정도의 가치는 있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베이직어텐션토큰 꼭 눈여겨보시고요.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지난번에 이더리움 클래식을 홀딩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더리움 클래식은 지금 8% 정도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굉장히 잘 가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총 현재 40만 원 정도 지금 총 보유자산이 조금씩 조금씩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고, 이제 마스크 네트워크만 좀 잘 가주기만 한다면 5에서 10% 정도만 가준다면 전 여기서 익절하고 다른 코인을 또 타볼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응원도 부탁드리고, 저랑 마스크 네트워크 같이 탔던 분들 진짜 아자아자 화이팅으로 그냥 가는 거예요. 뭘 믿고 뒤돌아보지도 말고 저만 믿고 가세요. 진짜 제가 방송 솔직하게 하잖아요. 아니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 이제 오늘은 마스크 네트워크를 끝장을 내겠다고 하니까 계좌를 불지옥으로 보내준다라고 남겨주신 우리 SHH 형님 끝까지 가는 겁니다. 형님이 제 영상을 보고 매수했다? 그럼 형이랑 저랑은 브라더예요, 브라더. 그러니까 끝까지 가는 겁니다. 뭘 또 안 믿고 뭐 욕하고 할 필요가 없어요. 제가 말씀드렸죠. 저는 의리 있는 놈이기 때문에 무조건 같이 갑니다. 함께 가요. Everybody let's go, let's get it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계좌를 불지옥으로 보내주네? 이런 소리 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가보는 걸로, 예, 의리 있게 한번 가보시죠. 형님, 저만 믿으세요. 제가 아이트 100배입니다. 제가 진짜 알트코인 100배 이상 상승하는 것들 내가 잡겠다라는 포부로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요. 믿고 따라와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다시 한번 제가 영상에서 정리를 드리자면은 알트의 추천 코인 이렇게 제가 일단 남겨놓을게요. 자, 알트의 추천 코인 첫 번째 베이직어텐션토큰, 두 번째 아까 뭐라고 했죠? 바운드리스. 폼 좋아요. 폼 좋아. 시총 가볍고. 자, 그리고 세 번째 비트코인 캐시도 좋음. 이렇게 일단 세 개 얘기를 드릴게요. 근데 이 종목 세 가지를 좀 눈여겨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고, 마스크 네트워크도 곧 폼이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마스크 네트워크까지도 넣어드릴게요. 마스크 네트워크.
이건 내가 홀딩 중. 예. 이렇게 해가지고 저는 수익을 본 다음에 여러분들께 알트코인으로 돈을 버는 걸 보여드릴 겁니다. 순차적으로. 제가 진짜 이런 경험이 많아요. 알트코인이든 선물이든 뭐든 뭘 해가지고 돈을 많이 벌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당장 퍼포먼스가 안 나와서 아우 저 병신 새끼 입만 살았네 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지만, 진짜로 제가 하는 걸 보여드리면서 성장하는 모습을 보면 여러분들이 희망을 갖고 아 나도 저렇게 매매를 해야 되겠다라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을 제가 다 기록을 해서 저는 내년까지 책을 쓸 예정이니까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오늘 방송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알티발표였습니다.